무더위를 식혀주는 촉촉한 음악이 흐르는 이곳. 콘서트장이 아닙니다. 젊은 청춘들이 데이트를 하고 예쁜 매장에서 무언가를 배우며 구경하는 이곳. 홍대 같은 대학가도 아닙니다. 전주하면 떠오르는 전통 한옥마을. 바로 그 옆에 자리한 남부시장이랍니다. 벽화 따라 계단을 오르면 만나게 되는 남부시장 청년몰.
네, 청년몰은 어, 청년들이 모여서 자기 자본보다는 자신만이 가진 그 고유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장사를 하기 위해서 모인 곳인데요.
전통시장에서 성공 기회를 찾아 창업의 꿈을 펼치는 뜨거운 열정과 도전이 모여 침체된 시장을 전주의 명소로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어, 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이 젊은 친구들하고 머리를 맞대고 어, 의논해서 어, 아주 긍정적인 방향으로 시장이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처음엔 영 탐탁지 않으셨던 기존 상인분들도요.
그래서 여기 관광객분들도 많이 오시고.
응, 재밌겠다 그거.
네.
<laughs>
흔히 볼 수 있는 설탕인데.
이젠 더 좋아라 하시며 포장지와 패키지 교체 사업에 관심을 보이시고요.
병하면 위에 색감도 고려를 되게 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제품은 물론 간판에도 디자인 개념 가미해 새롭게 바꾼 모습. 멋지죠?
걱정도 많이 됐어요. 젊은 애들이 이걸 어떻게 활성화를 시킬까? 그게 굉장히 걱정도 되고 한번 지켜보자 했는데 의외로 더 잘 해나가고 활성화가 되니까 너무 좋고요. 젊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저 역시 생기가 돌고 너무 좋아요.
그 한국에서 부산 지역의 그 청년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크게 움직이고 있는데 그 재미난 목수 중심으로 해가지고 열심히 이름소문하고 웹마스터를 만들려는 우리 친구들의 움직임이 있어요.
청년 아카데미에서는 창업을 희망하는 젊은 청년들에게 시장에 정착할 수 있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기존 상인들의 노하우와 젊은 상인들의 감성이 합해져 점점 활기를 되찾아가고 있답니다.
청년들의 아이디어와 열정으로 여러 문화 행사들을 기획하고 시장으로 새로운 고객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문화놀이터가 되고 즐겁고 행복한 일터가 되는 곳.
네, 지금은 작은 청년몰이지만 오 년 뒤에는 전주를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이팅!
자신 있습니다. 전주 남부시장의 미래 응원해주세요.